12월 12일.
나 끝나고 알려줄게.
네, 2014년 12월 12일. 예. 오늘은, 예. 또, 연습하는 날이죠. <coughs>
응? 끝나고 알려줄게.
녹화 시작했습니다.
아이, 그래.
아, 죽겠다, 오늘. 오늘 왠지 게임이 잘 될 것만 같아.
아이, 지금 몰라서 그래.
느낌이 좋아.
알려줄게. 지금 아직 일주 안 왔어.
집중한다.
잘해보자.
네.
내일도 하자.
아, 모르겠다.
내일 해야 돼, 동식아. 우리 졌잖아.
아, 근데 나는 항상 그렇게 생각하는 게, 대회 전날에 연습을 안 하는 게 난 솔직히 도움된다 생각해.
근데 졌잖아, 우리가.
아, 그거는 우리가 못했고, 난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나는 하고 싶어, 진짜. 나는 우리를 안 하면 안 돼.
근데 그리고 그때
어? 뭐, 얘기해봐.
그러니까 우리가 아직 완벽한 게 아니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근데 안 해도 돼요, 전.
난 해야 돼, 무조건. 안 그러면은
내일 네.
게임이 안 되더라.
형도 내일 또 1시간 나갔다 와야 돼요.
어.
그거 또 리플레이 그거 보고 있어요. 가운데 레이트?
왼쪽 레이튼.
집중할게요.
화이팅.
잠깐만, 그럼 내가 언덕 지금 못 봐주고 초수 한 방 받고 올게.
괜찮아. 나 1차 찍었어, 지금.
집 올라가서 겜방 봐, 겜방.
드랙
드랙 반피.
남발.
어떻게든 네 알아서 해, 그거는.
린.
장벽.
봐줄게, 언덕 봐줄게.
오른쪽 언덕에 린.
야.
립 먹어, 립, 립, 립.
센터 카인 있어? 카인 있어?
립 먹어, 립.
센터 카인 있냐고.
몰라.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니, 나 지금 게임하고 있다니까? 잠깐, 좀 이따 얘기해.
아이 새끼야, 지금 나는 다 떨어졌다니까, 탔어.
나 개피.
죽는다. 야, 센터 둘.
카를 반피.
12시 가는 걸로 해줘.
서울역에 4시 도착.
12시 도착으로 해줘.
10시 도착으로?
12시.
12시 1분 도착.
어.
서울역 12시 1분 토요일 날?
어. 린 반피?
드랙 넉, 드랙 반피.
가방팸. 가방팸.
저 잡겠다, 잘하면.
네, 레이튼.
드랙 아직 노티다. 반피야.
린 개피, 린 필, 린 필.
오케이.
뭐 넣어, 뭐 하나 넣어.
센터 카인. 왼쪽 언덕에. 나도 한 대 맞았어.
나 두 발. 총 두 발밖에 안 남았어.
레이튼 보고 있다.
아, 쫄지 마. 나 나와, 나와, 나와. 나 계속 맞을 거야.
아니야, 이거 해줘야 돼.
스나 없어, 스나 없어, 스나 없어. 스나 한 발밖에 없어.
드랙 필, 드랙 필.
야, 7개피.
링개피, 링개피.
나 저기 가야 될 것 같은데.
드랙 반피. 햄버거 먹었어.
컷.
링개피, 링컷.
사크 빠졌고 앞에 저기요. 인가?
센터 라인전 지금 개바르고 있다.
나 간다, 거기. 나 간다, 거기.
라인전 이기고 있다, 얘들아.
나 운지.
천천히 해도 돼.
운지사.
거기서 죽지만 마봐. 어차피
범규형
한 번 더.
이기고 있어.
살지 않아?
앞에 쓰나?
나 살아, 살아, 살아.
나도, 스나 다 빠졌어, 카인.
한 번 끊었고.
나 개친다.
레이튼도 피 별로 없다.
때리.
나 가운데 저 앞에 할 거야.
때리. 립 먹어, 립, 립.
어?
칼을 왼쪽 림.
그걸로 해, 그걸로.
레이트 났다. 뭐야? 살 것 같은데? 와주면 살아. 와주면 살아. 나 절대 안 죽어.
떠먹고 한번.
절대 안 죽어.
그래, 기랑따 빠지고.
드랙 너. 유성.
뭐야.
피, 아!
아, 좀. 이런 게 없냐.
저 칼을.
칼을 빠졌고. 나 살아. 싸워, 싸워. 계속 싸워.
엘리.
레이튼 피 없어. 레이튼 컷.
렌컷. 림반피. 린컷.
린 우지, 린 우지.
개피.
나 죽, 나 죽, 죽, 죽.
린컷, 린컷, 린컷.
레나 뭐 살 것 같으면 말하고.
아, 말도 안 하고 뭘 왜 이렇게 늦게 들어가?
나 죽게 여기.
나?
카인 컷.
나 말하는 거야?
아니, 레나, 레나.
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오케이. 드랙, 침반. 오케이.
게리버 컷.
나선, 컷. 나이스. 1번 가자.
야, 브리핑만 하면 빨리 들어갈 수 있어. 뭐야, 우리 점검.
덕규 형, 우리 그 피방 몇 시까지 와야 되지?
점검 아니야.
제접하면 뭐 클라이언트 업데이트 된다고.
우리 이거 이 판 끝나고 제접해야 되나, 그러면?
우린 안 튕긴가 상관없어.
지금 두일이 레벨 10이거든요? 이러면 안 된단 말이에요.
아, 뭔 소리야. 14야, 지금.
10이었거든요, 방금.
잘하고 있는데 뭘 안 돼, 지금. 개잘하고 있는데.
성장이 <laughs> 돼야 돼요.
한 판도 안 죽고 있는데. 지금 딱 적당하구만.
칼을,
왼쪽도 거의 다 밀었어. 빨리 와봐.
레이튼.
17이야, 17 지금.
나 돌아서 간다, 그냥.
아, 저, 여기 칼을 그래.
왼쪽 깨지고.
레이튼
레이튼 잡자, 레이튼 잡자.
왼쪽 깠어. 왼쪽 부셨다. 레이튼 빠졌고. 오른쪽 간다. 나 지금 오른쪽 가고 있어. 야, 거기 싸워봐. 바로 싸워봐.
어?
물어봐. 드랙이나 칼을, 오케이. 물어봐. 여기 카인.
파를, 파를 개피.
싸워, 싸워. 계속 싸워. 괜찮아. 계속 싸워.
파를 컷.
나이스. 카인 물었다. 카인 물었다.
아, 까비.
모함?
어?
모함?
카인 개피, 카인 개피, 카인 개피. 카인 400.
오케이, 오케이, 해볼게.
아, 계속 물어봐. 계속, 계속 물어봐. 4대5야, 어차피.
야, 카인 완전.
카인 컷, 카인 컷. 아니, 투개피, 투개피, 카인 투개피.
타임피!
아, 제발, 아.
파인 컷.
카인 컷, 카인 컷.
나 죽었다. 아, 진공의 중력. 이제 카를로스 나온다.
어, 빠져야 돼.
우리,
띵개피.
아, 그 밀지 말지.
야, 플로라가 아니, 평타지.
쭉. 칼이 날랐다.
빼라, 빼라. 이건 빼라.
어.
날랐다.
근데 여기서 왜 못 문 거야? 카인?
뭐?
카인을 못 물었잖아.
천미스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이속이 느려, 도일이.
아, 될 각이었는데.
아, 그 린 진짜 아깝다.
내가 봤을 때. 그래갖고 간 건데.
그거 잡은 건데, 무조건.
아, 그걸 분열 들어갔는데, 씨발, 그게 안 죽네.
제가 이속포를 빨아가지고 좀 빨랐어.
아니요, 그때 아예 못 문다고 빼라고 하세요, 형.
어, 내가 못 물었다고 했지, 당연히. 그냥 빼라고 할게, 그냥.
근데 4대5였잖아. 근데 카인도 개피였고.
어.
그래갖고 들어간 거지.
그게 왜 그러냐면, 카인을 한 발 맞췄대서 카인이 들어간 거잖아.
아,
아, 근데 햄버거 먹고 피 좀 채운 거고. 트루퍼나 먹자.
렉 걸리는데?
내가 없는데?
아니, 저 감사합니다. 계속. 칼 날랐다.
아이, 누르는 거 좀 짜증난다.
트로파.
나 이제 성장 좀 해야지.
레이튼 반피.
야, 여기 와봐.
왼쪽에 드랙, 왼쪽 드랙.
어디 지었고?
이런 거 빼줘. 왜 뒤에 나오잖아.
나 진리 먹고 올 거야, 나 진리 먹고 올 거야.
33.
나 왼쪽 센트리.
이거 놔줘. 이거.
오른쪽에 레이튼.
사크리스테 조심히 들어야 되는 거 맞지?
센터 조심해. 오른쪽 믿고.
상대부터 부수세요.
왼쪽에 칼을.
왼쪽 33이야. 왼쪽 33.
내가 써놨어. 오른쪽 지금 나왔고. 저거나 저거.
어디 조심해. 센터 조심해. 센터 많아.
저거 50, 아, 49죠.
50초, 50초, 50초.
49, 49, 49, 49.
49초야?
시간 가끔 뻑갈 때 있어. 안 넘어갈 때 있어. 49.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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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33 왼쪽.
나 준비 좀.
나 한 대 맞았어. 맥시멈 빤 거 같은데?
먹어.
분열이 쿨이었어.
뭐야? 먹을 때 금강새로 먹으면 안 좋을걸?
에이. 워드 박았다.
물리면 도주기가 없어서.
워드 박았다.
그냥 가까이 가서 삼정각서. 위에 드렉슬러.
오른쪽에 시야 아예 안 보인다.
오른쪽 시야 되고.
나 이제 안 죽어.
<clears throat> 오른쪽 시야 되고 볼게.
아무리 맞아도 나 간다. 간다.
아씨.
린.
살려줄게.
오케이. 맞았어.
믿고 도망가.
칼을 안 보여 지금.
레이튼? 레이튼 군캐? 레이튼 개피.
카인 죽었다, 이거.
여기 칼을.
아, 카인.
아씨. 진공 때문에.
레이트 필.
레이튼 개피. 안 해줘.
아, 칼을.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원딜이 좀 살이.
아, 개오바.
원딜이 오빠.
진공 때문에 칼을 딜을 못했어.
아니, 근데 왜 자꾸 물리지?
칼로스 날았는데 그냥 프레기가 그냥 물렸어.
여기
어차피 도일은 한 존나 처맞고 있어도 안 잡히는데 지금.
왜 진 거지?
만원 뭐 해죽었어?
저는 레이튼 끊고 그 다음에 진공 끌리고 나 원캐한테 쳐맞았어요. 카인한테.
도일은 그때 동안 뭐 했는데?
도일은 뭐 봤어요?
나 믿고 봤잖아, 린이랑.
니가 린을 왜 봐?
뭐라고?
니가 린을 왜 봐?
린 앞에 정면에 있으니까 견제해줘야지.
근데 지금 결국에 진공 들어왔는데?
응.
그래. 어쩔 수 없어, 가방은. 조금이라도 늦게 키라고.
애초에 원캐 보는 게 낫지 않아?
믿고 봤다니까? 그래서 믿고 한타 참여 안
오케이.
오른쪽에 왼쪽에 드랙, 왼쪽에 드랙.
했잖아. 전에.
레나는 뭐였는데?
센터카인 아니지?
난 칼을 봤.
레나 칼을 봤어.
아,
어,
나는 이제 여기서 상황 판단하고 있는데 진공 때문에 카를이
그니까 드랙이 염동 맞았잖아. 거기서 레이튼 바로 붙었잖아. 그니까 불리하게 싸움이 시작된 거야.
오케이.
뺨.
저쪽한테 우리가 시야를 내줬어.
칼을
그게 문제였다. 물린 거야?
어,
머리자. 여기 긁으러 온다. 빨리 갈까?
이거 막을 수 있어?
드랙 안 달아. 나 한 번 더.
라이트 들어왔고. 야, 유성 오바다.
뭐야.
사클 또 있어? 나 살았어.
조심 조심.
사클 빠졌어, 유성하고.
레이트 물렸어.
바로 나가야 돼.
레이트 따. 레이트 개피야.
레이튼 필! 레이튼 필!
드랙 넣어. 드랙 반피.
하나 봤어. 쟤네 하나 봤어.
날라고.
간다. 물어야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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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물어, 물어, 물어.
드랙 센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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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존나 빨라, 이속. 야, 얘 물었어.
나이스. 나선.
미쿠도 물었어. 미쿠도 물었어.
심판. 컷.
미쿠도 몸.
오케이.
아싸.
나이스. 땄다, 이거.
우지?
분열. 심판. 평가. 나선. 컷.
레이트 컷.
오케이. 4번 아, 뭐야. Trooper 먹고 하자.
트롭, 트롭.
나 방 좀 많이 탄다, 이제.
루카인 스나키, 이거 확실히 죽이는 거 아니면 스나키죠?
근데 방금은 확실히 딴 거라서. 내가 봤을 때.
아니, 스나 아끼는 게 낫다고 생각하거든?
방금은 아껴야 되는 거 아닌가?
아끼는 게 맞았지. 가자. 긁으러 가자. 빨리 와.
나이스 공지.
나이스. 오른쪽 확실히 밀자, 그러면. <clears throat> 박스 부셔줄 테니까. <clears throat> 목소리가 안 나와. 박스 부셔줄 테니까 올라가. 야, 니 던져서라도 이거 까자.
온다.
왼쪽 카인. 이거 100%다, 이거. 왼쪽에 카인 칼을 지었다. 파 깠어.
맞았어.
빠지고.
여기 뭐 있다.
시야 안 되고. 와드 쿨이야?
이제 찼어.
오케이.
야, DT 플레이 하자, 이제. 나 DT 있어. 후방에 있어. 조심, 염동파 조심.
린.
가봐, 뭘. 와드 지었다.
어디 간다.
조심해.
아, 게리 승리장이 괜찮네.
59초.
58.
나왔다.
나온다.
나이스. 얘네 센터로만 나오네. 린 가방 뺨.
나 막고 있다.
카르한테 유성.
여기 유성 좀. 칼을 왜 이렇게 부자 들어갔다.
레이튼 반피.
신아 나한테 박는다.
카인한테 유성, 아.
하나.
여기 궁 3명.
네.
궁 2명. 레이튼 컷.
야, 드랩 반피.
오케이.
카인 내가 딸게. 카인 내가 딸게.
오케이.
아, 씨발.
드랙 피.
야, 나 하이, 아, 오바.
드랙 피 없다, 거의.
나이스.
적들의 컷.
게리 개피. 게리 개피. 게리, 게리, 게리.
저쪽 카인도 반피야.
게리 개피.
게리 완전
카르마.
아, 점프가 안 됐어.
개피.
카르 개피.
우리 레나 죽는다.
사크마코 개피 됐고.
어, 기다려봐.
사크라스.
나 피 많아.
레나 죽었다. 레나 죽었다.
좀 늦게 들어와. 아니면 빼든지 완전. 좀 빼.
지금 근다 중이야. 괜찮아.
보고 죽겠다.
지금 근다 중이야. 버티고 있어.
내가 얘 따볼게.
오케이, 만원 good. 스킬 채워, 스킬 채워.
나 나왔어. 나 나왔어.
지금 만원 스킬 없어. 범규야, 좀 살짝 빠져봐.
어, 나 얘 딸 수 있을 것 같아.
딸 수 있을 것 같다고?
나 나왔다.
<laughs>
야, 얘 딸 수 있어. 딸 수 있어, 게리.
알았어요.
아니야, 못 따, 못 따.
아씨, 저거 진짜 검은 피인데.
빼, 빼. 빼. 아, 아깝다.
뒷정리 할게.
아깝다, 아깝다.
와, 저거 따는 건데.
아, 여기서
1장 탈걸, 그냥.
우리 이거 물리고 시작하면 못 이겨요.
자꾸 센터로 나오는 거 당한다, 우리가. 원딜이 아예 빠져있어라. 그냥 센터에서 계속 라인 미는 거.
저거 저렇게 물고 오면 어떻게 막아야 되지?
그냥 원딜이 조심하면 돼.
그냥 빼면 돼. 원딜 조심하면 돼.
아, 그런 거야. 저 맨날 우리 당하는 것 같은데.
응.
아, 자주.
자주 당하는 것 같은데 이제 좀 익숙해졌지.
어디?
여기 린.
야, 싸우자. 믿고 없잖아.
전진대.
전진대?
아, 오케이, 빠져.
믿고 없으면은 전지를 끌고 와서 전지를 따지 차라리.
바로 오겠다.
센터 카인.
카인 들고 있다고?
아, 1장 살까?
아니, 센터에 카인 있어, 그냥. 스나 아니고.
풀었어. 센터 드렉슬러.
언제 풀려?
오른쪽에 드랙.
언제 풀려?
2400에 풀리나 본데.
2357.
응.
그냥 2400이라고 생각해. 그냥 편안하게.
센터 카인 스나. 카인 1700.
맥시멈 안 빨았지?
아니, 안 빨았어.
나간다.
아니야.
센트리 지어줄게.
센터 드랙.
아직이야. 전지는 5초 전에 나가는 게 낫지.
네, 카인.
유성 있다?
안 죽어? 안 죽어.
아, 안 죽어. 알아.
드랙 한 번 넣어.
피 많아, 나. 피 많아.
전지 끝. 유성 던졌다, 그냥. 드랙 유성.
나이스.
제대로 들어갔다.
니코 맞았다. 니코 맞았다. 니코 제대로 들어갔다.
드랙 컷.
앞에 카인 좀.
카인 개피. 앞에 카인 컷, 앞에 카인 넉, 앞에 카인 넉. 이거 자네시 카인 봐, 자네시 카인 봐. 나 죽었다.
야, 내가 레이튼 볼게. 내가 레이튼.
카인 컷, 카인 컷.
내가 레이튼 볼게.
아, 이거 레이팅 따야 돼, 지금.
오케이.
야, 여기 카를 있을 수도 있다, 여기.
카를 사클 빠졌어. 맞다. 나이스.
나이스.
컷.
레이팅 딸게.
나이스. 오케이.
공 돌아오니까.
이쪽 언덕에 넉.
아, 왜 잡기가 당해?
아,
일로? 오케이. 찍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쟤 운지 못함. 아, 한다. 까비.
아깝다. 까고 소까지 가자. 카인하고 카를이 없어. 그거 소 끌고 와.
나 15초.
괜찮아. 딜 될 거야.
가볼게, 그러면 나도.
딜 될 거야.
10초.
딱 될 것 같아, 딱. 진짜 넘어지면 안 돼. 원딜 하나라서. 못할 수도 있다.
레이튼 피 별로 없고.
내가 앞에서 해줄게.
뭐야, 소 돌아갔어.
나 간다, 나 간다.
빠져야 돼.
레이튼 피.
아니야, 소는 딸 수 있어.
빠져야 돼.
소는 딸 수 있어. 아, 레이저 썼구나.
아니, 이걸.
멍을 원딜 없다니까.
빼자. 그냥 빼자. 레이저만 아니었으면 괜찮았는데 레이저 쐈어. 아깝다.
내가 좀 빼고 좀 하면서 빠지지. 내 물린데, 이러다.
안 물려, 안 물려. 물릴 각이었어.
생각.
뛸 뻔했어요. 근데 저희 린이 물었어.
나 좀 일찍 뺐어, 그래서. 물었으면 싸우면 되지. 무조건 이기는데.
야, 이거 나 주라. 나 줘. 나 줘.
소신이 갑자기 왜 백해갖고 돌아갔지?
아.
아!
주지 왜 쳐?
안 좋을 줄 알았어, 소리. 평타 안 되는데. 치명타도 안 썼는데.
이런 실수 나면 안 되는데.
이거 실수하면 진짜 커, 이거 엄청.
쏘리.
<laughs>
이거 먹었으면 3T 가는 건데.
근처에서 짤 먹었잖아. 그것도 200원 들어갈걸?
원래.
29초. 센터 에린.
도핑값 없다. 근데 후반 갈수록 얘네 도일달 딜이 안 나와.
센터 카인. 나 1500.
조심해, 플로라.
네.
59초.
이럴 때 그냥 장벽 들어오면 끝이야.
나온다.
나왔다, 나왔다.
또 센터 나온다.
그냥 DT를 박아놓자.
맞다, 도일 못 끼고 있어요.
DT.
네, DT. 갖고 뭐 싸우든지.
그래.
이쪽 드랙.
그래, 나 뒤로 돌아갈게. 저 뒤로. 보이지? 뒤로 돌아감. 수, 돌아가.
그러면 우리 원캐, 한테,
나이스. 아, 괜찮은데, 이거? 얘네 나 뒤에 있는지 몰라. 나?
근데 거의 계속 있을수록 특길 확률이 높아져요.
여기. 돌았어. 얘 운지시킨다, 그냥.
네, 탱크.
아, 끊겼어.
전쟁 끊었어? 뭐야.
어, 나 운지다. 빠져.
돌 집에 보냈다.
어.
100.
빠지자. 나 걸어 나갈 수 있어.
아, 자리 존나 구리네. 주자, 저거.
어쩔래?
저거는 쟤네가 먼저 끄니까.
주자, 그러면. 빼고.
4단계면 이런 데 가긴 가야 되는데, 3단계.
3단계 줘도 돼. 괜찮아. 막을 전략이 되잖아. 수호신도 있고, 수호타워도 있고. 공지만 thank you고.
나이스. 센터 나가 있어야 돼.
여기 막지? 내가 여기 막을 테니까. 여기 원캐도 여기 빨리 먹으러 가세요.
야, 만우야, 빨리 와야 돼.
까인다, 이거. 몰라, 몰아, 몰아, 몰아.
드랙 넉.
간다, 간다.
갑니다, 저도.
드랙 한 번 더 넉.
드랙 기상창, 뭐야, 얘.
칼을 막을게. 칼을. 칼을.
기상 맞고 그냥 갔어, 쟤.
카르쿵.
나이스.
쿵 2명.
영.
주디 끄름, 주디 끄름.
카르 개피.
칼을 컷! 칼을 급이 컷.
나 죽겠다. 스나 네 발.
타임
에이, 링컷, 메이트 넉, 메이트 넉.
카인 컷.
다 컷. 끝났다.
끝.
Good. 너무 깔끔했다.
돌 존나 좋다니까?
뭐야, 뭐야. 유성이, 아, 플래시구나. 마지막에 쟤들이 너무 불리하게 싸웠어. 드렉슬러가 또 타워 긁으려다가 이렇게 맞아가지고. 이러면 thank you지. 근데 이번 판은 좀 주의해야 될 게 내 생각인데, 뭐라 해야 되지? 좀 원캐가 먼저 시야를 보여주고 나서 싸우니까 저 카를이 날아와서 사클 많이 맞거든? 그러니까 나도 좀 주의하고 프레기도 좀 주의해가지고, 맞지? 한타 전에 좀 시야 안 보여줬으면 좀 좋겠다. 어차피 센트리로 다 보고 시작하는데 우리가 센터 장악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까지 온 거는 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
드랙이 센터 좀 너무 빡시게 안 밀어도 돼, 라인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녹화 종료합니다.